예, 저는 그 23대, 24대 한국음악협회 이사장으로 지금 재직하고 있는 이철구라고 합니다. 저는 전공이 작곡이기 때문에 우선 음악 행정가이기 전에 작곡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요번 제가 위촉받은 작품은 그 다윗의 다섯 가지 노래라는 작품입니다. 청년 다윗이 어떻게 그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또 그 청년 다윗으로 하여금 이스라엘이 구출되고 또 이 안착되는 그런 과정들을 이 작품에 담아봤습니다. 예전의 음악에 어떤 인물이나 역할을 줄 때 라이트 모티브라고 하는 그 모티브를 통해서 또는 어떤 악기에 그 의미를 부여해서 작곡하는 기법들이 있었어요. 저는 여기에 나오는 바이올린이 다윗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다윗의 모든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이 나올 때는 바이올린의 음악으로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가장 중점적으로 연주되는 악기가 바이올린이고, 두 번째는 이제 이 골리앗인데, 사실은 뭐 현악 사중주로 할 것이냐 목관으로 할 거냐. 그런데 이것은 저는 바순으로 기름 붓는 사무엘, 그 다음에 세 번째 골리앗을 어떤 악기로 표현할 수 있을까. 그런데 실낙에서는 너무나 다양한 악기를 쓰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그냥 바순의 그 목소리를 빌어서 제가 골리앗이 포효하는 듯한 그런 음악들을 표현했고, 그 다음에 이제 다윗과 골리앗은 그러면 당연히 바이올린과 바순, 그 다음에 피아노와 타악기가 극적으로 이런 음악들을 전개합니다. 축제는 역시 뭐 악기가 제한됐으니까 전체가 나와서 이스라엘의 축제를 즐기는 그런 모습들을 표현했다고 생각하시고 들어보시면, 아, 지금 바이올린이 나온다. 아, 다윗이 이야기를 하고 있구나. 아, 바순이 나온다. 아, 이건 골리앗의 얘기가 좀 묻어 있겠구나. 이런 식으로 감상하신다면은 좀 이해를 하시면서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어쨌든 특히 현대적이고 이 시대를 좀 앞서가는 음악들이 많은 젊은이로 하여금 또 많은 대중으로 하여금, 우리가 처음에 피카소 미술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그 음악이 굉장히 시대와 시대를 넘어가는 중요한 미술인 것처럼 우리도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앞으로 더 그런 음악이, 그런 미술이 대접받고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이 필요합니다. 감사합니다.